예, 전교조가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이제 닷을 올렸는데 그 앞에 전국 민주화 교수협의회 민교협이 만들어졌고 거기에 따라서 이루어진 것이 전교조입니다. 그래서 이게 같이 궤를 같이 하는 거죠. 민교협하고 전교조하고. 전교조가 만들어질 당시는 사실은 교단에 문제가 없었던 건 아닙니다. 그래서 많은 학부모나 일반 시민들이 전교조에 활동했는데 그때 가장 큰 역할을 했던 것이 참교육이라는 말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가짜 교육과 참교육이라니까. 그런데 이 참교육이라는 말이 어떻게 해서 나왔는가를 알면 까무러실 겁니다. 이 참교육이라는 말은 러시아에서 러시아 혁명을 일으킨 레닌이, 레닌의 부인이 그때의 교육을 담당하고 있었는데 기존의 이런 교육 체계나 사회 질서를 뒤바꾸기, 혁명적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참교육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을 에, 러시아어로, 그러니까 그걸 영어로 바꾼 것이 True Education. 그게 이제 미국에 건너가가 True Education이 되고, 그 다음에 일본으로 건너와서 진교육이 됐어요. 참진짜. 그래서 그 진교육을 그대로 우리말로 옮긴 게 참교육입니다. 그래서 이, 이 전교조는 출범할 때부터 일본 교원노조, 일교조 그대로 본따가 그대로 온 거예요. 그러니까 입만 열면 일본에 대해서 뭐 반일 프레임을 씌워가지고서 뭐 죽창가를 부르고 어쩌고 하면서도 실제로 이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거의 다 일본 교원노조 일교조로 행태를 그대로 갖고 갔습니다. 근데 일교조가 이제 폐단이 천구백칠십 년대 넘어가 이제 구십 년대로 오게 되면 일본에서도 학급 붕괴라는 게 일어납니다. 완전히 우리가 교육 현장에서 보게 되는 온갖 안 좋은 일들, 뭐 학생이 교사를 저 폭행한다든지 하는 이런 학급 붕괴가 일본에서 먼저 일어났는데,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 반성을 해야 되는데 반성을 하기는커녕 그냥 그대로 끌고 와가지고서 그럴싸한 참교육이라는 말로 포장을 해가지고서 한 것이 에, 전교조의 출발 단계다. 그래서 그 당시에 물론 그 전교조에 했던 분들이 이제 해직당했습니다. 그 사람은 나중에 복직되긴 하지만은 해직된 상태에서 그 밑에서 교육을 받았던 학생들이 대학에 돌았어요. 그게 이제 대학의 팔, 구학번입니다. 그 팔, 구학번 애들이 뿐만 아니라 팔, 구학번에서부터 하여튼 구십 년대 중반까지 이들이 대학에 상당한 이 교단의 대학의 흐름에 상당히 큰 영향을 미쳤다고 봅니다. 조금 그래서 팔, 구학번에서 한 구삼 정도까지가 이게 대학의 사제관계, 그게 기존의 사제관계하고는 다른 형태로 많이 진행이 됐다는 거를 우리가 현실적으로 많이 느꼈죠. 대학에서 몸담고 있었던 사람 입장에서는. 근데 이제 이, 그게 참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명분은 그렇다지만은, 물론 그 전에 있었던 뭐 촌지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많은 학부형들이 예, 됐지만은 그 원, 원천적인 것들이 많이 차단이 되고 교육이 정화가 됐으면 이 역할은 끝난 거예요. 그런데 집을, 집을 무너뜨리는 사람이 집을 새로 짓는 것까지는 할 수 없는 거죠. 무너뜨리는 거는 전문이고, 이거를 집을 새로 건설하는 사람은 또 별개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해야 되는 것처럼 교육도 이 잘못된 것이 바로 잡혔으면 새로운 방향으로 교육을 이끌어 나가야 되는데 여태까지 해온 전교조의 행태가 전혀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지금 교육 현장에서 일어나는 문제들 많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국정교과서, 국, 국정교과서 그 국사 그 교과서 문제로 해가 교학사에서 하는 거를 전교조가 나서가지고서 완전히 전국에 딱 한 군데 부산에서 국사교과서를 한 개 채택했었어요. 교학사에서 나온 거. 그거를 그냥 온갖 압력을 가해가지고서 못하게 막 결국에는 그런 식으로 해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정교과서 못 만들게 하고 지네들이 다 참여해가지고 지네들이 뭐 감수를 하던 집필진도 다 들어가고 그 교과서 선정할 때도 그 전교조와 입김을 받는 사람들이 주로 하고, 그러니까 역사교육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삐뚤어진 역사교육을 받는다. 그 문형배 같은 사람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육이오를 그 명백히 전 세계가 다 인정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거를 가지고 뭐 열두, 열여섯 개 유엔 참전국이 어, 전쟁을 통해서 통일하려고 했다는 이따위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들어서 하는 사람이 어떻게 대한민국의 헌법재판 소장이 될 수 있냐. 이것이 전교조 폐단을 가장 극명하게 보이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어떻게 대안할 거냐. 교육공무원은 정치적으로 중립을 지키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당 개입도 못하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정치적인 발언을 못하게 하는데, 그 이유는 중고등학생, 중고등학생들은 이게 아직까지 완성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마치 백지에다가 물을 하면은 금방 다 이렇게 변하는 것처럼 그런 행태이기 때문에 어느 나라든 중고등학교 교육과정에 있을 때는 교사들이 정치적으로 발언을 자제하도록 하는 것이 그게 상식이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대한민국의 전교조 무슨 무슨 교육 무슨 교육 해가지고서 그런 이상한 교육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전교조에서 그 집단의 형태로 해가지고서 교육감 권력을 장악하고 전, 전국에 거의 다 교육감 다 이 좌파 교육감이 휩쓸지 않았습니까? 그거를 말을 바꿔가지고서 뭐 진보 교육감이라, 아, 진보는 무슨 놈의 진보야. 진보라는 걸음 앞으로, 앞으로 나가는 거 아니에요? 나는 그런 걸 어떤 식으로 얘기하냐면은 진보가 아니고 이건 낭떠러지 가가지고서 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국가 공동체, 우리 운명 공동체를 낭떨어지기로 앞으로 나가게 만드는 거죠. 아니, 낭떨어지기 위해서 앞으로 나가면은 그게 다 자살하는, 집단 자살하는 거죠. 그걸 진보라고 하는 말을 붙여서 하는데 저는 진보 잘못된 거고, 이거는 좌파냐, 우파냐, 좌익이냐, 우익이냐, 이렇게 나누는 게 맞지. 이거를 뭐 중부, 뭐 보수니 진보니 이 말 자체가 굉장히 선입견이 작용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수구골통이니 말을 쓰는데 제가 보기에는 수구골통은 이자들이에요. 수구라고 하는 게 뭐 옛것을 지키고자 하는 거잖아요. 지금 저기 무덤 속에 들어가 있어야 할 레닌, 막스 레닌주의를 고집하고 하는 이런 자들이 어떻게 그 학생들을 가르치는데 앞장서 가지고 하느냐. 그게 아까 저기 내가 그 정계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정계선 판결 중에 보면 이미선 마찬가지인데 이 판결 중에 뭐가 있느냐 하면 이미선과 정계선의 판결문 안에 소수 의견으로, 근데 그거는 정계선은 뒤에 온 사람이니까 그 판결에 보면 뭐가 있느냐 하면 전교조에서 말하는 그 공무원법, 공무원법이 정당 가입을 불허하고 이것이 위헌이라고 소송을 했어요. 위헌이라고 판시를 했어요. 이미선이가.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이런 정치적인 것을 떠나서 말 그대로 교육의 지덕체를 함양해서 올바르게 이끌어가는 이 교육의 본질, 국가 백년대계라는 이 본질, 여기에 충실하도록 돼야 되지 않느냐. 이제 정치투쟁 그만하라는 거죠. 정치투쟁 자꾸 해나가니까 결국에는 전교조 그 가입 회원들이 자꾸 줄면서 그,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교사를 칠 년 했는데 고등학교 교사를 했던 사람 입장에서 볼 때 이제 이제 그만할 때도 안 됐나. 왜 옛날 거 그거 가지고 캐캐 묵은 거 무덤 속에 파묻어야 할 그런 잘못된 그런 이념을 고집하면서 하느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좀 더 맑은 시각으로, 공정한 시각으로, 바른 시각으로 자 스스로 연찬해 가면서 어떻게 하면은 이 변화하는 세상을 제대로 순응하고 어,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교사가 할 일이 뭐겠습니까? 지식을 주입하는 것을 그렇게 반대하면서 왜 이념은 주입하냐고요. 그런 주입식 교육 반대하면은 이념주입식 교육도 반대해야죠. 그런 차원에서 문제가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이제 교단도 혁신적으로 바뀌어야 된다. 그러니까 천구백팔십팔 년 전교조가 나올 때의 교육 현장하고 지금은 너무나도 변화된, 그런 천구백팔십팔 년도 출범 당시에 그런 사고방식으로 지금까지 고집을 한다. 이거는 엄청나게 잘못된 거예요. 삼십 년이 지났는데 세상이 옛날에 뭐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지만 지금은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이 우리의 미래의 꿈나무들이 어떻게 잘 적응을 해서 대한민국 인류국가로 나아가는데 도움이 되도록 할 건가, 이런 고민을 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이거를 뭐 자기네들 뜻에 맞게 이 세상을 바꾸려고 하는 이 공산혁명식의 이런 교육은 이제 그만둬야 때도 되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